그래서 어떻게 본인이 선택을 좀 해주신 건가요? 아니면
일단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또 이제 두 분하고도 연이 좀 있고
예. 있고.
네네.
아무래도 이제 앉아서 이렇게 차분하게 얘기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많지가 않잖아요.
요즘 그쵸.
네, 뭐 이런저런 면 때문에 제가 네, 예.
아, 공유는 그럴 줄 알았어. 아, 공유가 나는 또 추천받았다 그러면 약간 서운할 뻔했는데 그 서운함이 오래 가진 않았겠지만.
네네네네.
저 좋아하는 프로그램이었고 제가 한번 또 사적으로도 말씀드린 적이 있잖아요.
아니, 얘기했어요.
네, 이제 시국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처음과는 조금 다른 컨셉이지만
예. 맞아.
맞아요, 맞아요.
처음에 거리로 나가서 이렇게 사람들을 만나는 이 기획이 너무 좋은 것 같다고 그때 말씀드렸거든요.
맞아. 그래서 공유가 얘기를 해서 시국 때문에 어쩔 수는 없지만 형 옛날에 돌아다닐 때가 더 좋았던 것 같아요. <laughs> 언제 걸어 다닐 수 있어요?
네.
그러더라고. 예.
뭐
아, 대충 마무리 짓고 저도 딴 데로 갔습니다. <laughs> 계속 물어보는 것 같아서 어제 딴 데로 갔어요. 아니 사실 저 우리 공유 씨 하면은 왠지 이렇게 겨울에 코트 입고 도깨비로 한 번 더 돌아올 것 같아가지고 여기 칼 꽂혀 있을 것 같고 내가 드라마를 막 이렇게 끈기 있게 보는 드라마가 많잖아요.
예. 네네네네.
내가 도깨비는 봤잖아요. 도깨비는 진짜 너무 재밌게 봤거든요. 봤나?
재밌죠? 아, 저 도깨비 네, 못 봤습니다.
안 봤어? 아, 공유 나왔는데 도깨비 급하게 봐야죠.
아, 예. 죄송합니다. 제가 커피 프린스부터 시작을 해야 돼가지고 제가 늦었어요.
공유 나왔는데. <laughs> 예.
<laughs> 너무 늦어가지고 제가 집중력이 좀 떨어져가지고 한 번에 좀 못 보는 스타일이라서.
예. 아, 예.
괜찮아요. 네, 저도 뭐 유퀴즈 매번 보는 거 아니에요.
아, 예.
<laughs>
오, 예,
그럼 서로 뭐, 예.
네, 네, 네.
뭐.
그런 거 없이, 뭐
다 그런 거죠. 네,
네네네네.
다 그런 거지 뭐.
네, 네.